저는 이번 조이드와일드 대회 가족 부분에서 일 등을 한 예쁜 반달 여우 아빠 목은상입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조이드 월드입니다.
뭐야?
큰 애하고 작은 애들이 공룡을 상당히 좋아해서 쥬라기 월드의 이미지를 차용해서 만들었고요. 언덕에서 티라노사우루스가 포효한다 하는 그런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초원에서 자동차들이 질주하면서 공룡 옆을 지나간다는 내용들을 공원식으로 조이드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공룡이라면 우리가 좀 거대한 그런 걸 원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의 사이즈를 줄였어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거대한 공룡들을 부각을 시켰습니다. 길랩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들이 조립을 다 했고요.
전혀 안 되었다.
그리고 원하는 색깔들을 저한테 지정해 줬으면 제가 그 색깔에 맞춰서 색칠을 했습니다. 우선 노란색을 발색을 내기 위해서는 그 밑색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밑색으로 검은색을 우선 깔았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노란색을 넣으면 조금 더 좀 짙은 발색을 낼 수가 있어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어, 검은색보다는 좀 밝은 색깔을 내야지 좀 더 활발해 보이는 그런 빨간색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룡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육식 공룡이다 보니까 좀 많은 전투 같은 걸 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 부위 부위별로 이제 원래 색깔이 까져서 밑색이 나온 그런 chipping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을 표현을 했고요. 아무래도 얘는 초식 공룡이다 보니까 그런 웨더링이라든지 저거에 비해서 이제 초식 공룡은 좀 온순하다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와이어 작업 같은 것들을 좀 안 보이는 쪽에다가 넣게 됐죠. 조이드는 저 어렸을 때부터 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몇 번 좀 갖고 놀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활동하는 카페를 보니까 조이드 와일드로 콘테스트를 열게 되는 거예요. 좀 도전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어, 아이들도 좋다고 그래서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이들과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 만들지를 이제 전체적인 구상을 했고요. 누가 좋아하는 공룡을 올릴지를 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 공룡을 갖고 어떠한 모습으로 연출을 해볼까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했고요. 그거에 맞는 색깔을 골라서 색칠을 해야 되는 파트들이 다 나눠져 있어서 그 부분만 아이들한테 색칠을 요구하면 됐고요. 조립은 그 색칠한 이후에 같이 한꺼번에 조립을 하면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 저희 아들이 색칠하는 것처럼 한 파트 파트별로 따로 색칠한 다음에 한꺼번에 같이 조립을 하는 겁니다. 아들,
뭐? 제가 그 조이드 와일드를 만든 제품 그 디메펄서는 은색깔을 칠하고 거기에 클리어 레드라는 그 물감을 칠했습니다. 디메펄서라는 제품은 원래 여기 초록 색깔 부분이 밝았어요. 그런데 좀 제가 아마존에서 산 느낌답게 어두컴컴하게 나오게 이렇게 칠했습니다. 힘든 건 없었어요.
아, 진짜? 계속 재밌었어?
네, 재밌어요.
저도요.
저는 저희 아이들 잘 맞춰주다 보면 작품이 산으로 가고 <laughs> 안 맞춰주다 보면 작품이 안 되고, 사장님 비위 맞추는 것보다 <laughs> 비위 맞추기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laughs> 이번에 조이드 와일드로 대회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일 등이라는 또 좋은 성적을 거두게, 거두게 돼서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차후에도 대회를 저희가 참여할 수 있게 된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조이드와일드 다음 콘테스트도
참여할게요.
안녕! 비위 맞추기가 제일 힘들었습니다.